자, 요즘 그 메타버스라는 것들을 이용해서 영어 공부나 영어 교육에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무료로 이벤트 중인 영어 프로그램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인터넷 창에서 충북 이노크래프트라고 검색하시면 inocraft.com 검색하시면은 이런 페이지가 나오는데, 그 충북 이노크래프트에서 그 마인크래프트를 이용한 영어 무료 수업을 진행 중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그 회원가입 간단하게 하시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참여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여기 이제 로그인 버튼 누르시면은 처음에는 회원가입 누르시면은 되고, 회원가입에는 이제 이름하고 뭐 도시, 그 원하시는 아이디, 비밀번호, 이제 개인정보 치시면 되고, 여기에 휴대폰 번호랑 휴대폰 번호로 인증 받으시면은 간단하게 회원 가입이 완료됩니다. 그 회원 가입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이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회원 가입을 하신 후에 이 사이트에서 회원 정보를 리뷰를 하고 마인크래프트에 들어갈 수 있는 계정을 발급해 드려요. 그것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나중에 접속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마 안내 문자나 메일이 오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회원 가입한 그 아이디랑 비밀번호로 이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로그인을 하시면 네, 이런 페이지가 나옵니다. 이제 이 보호수라는 건데, 나무인데, 이 보호수 오른쪽에 보면 충북 이노크래프트 준비물 챙기기라는 아이콘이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자, 마인크래프트 설치 프로그램이 나오고요. 아래 다운로드 받아지죠. 그 다음에 그 오디오 콜을 위한 코봇 아이라는 것을 설치해야 되는데, 이것도 직접 설치 누르셔서 옆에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이 다운로드는 그냥 클릭하시면은 자동 그 다운로드가 다 받아진 다음에 여기 누르셔가지고 마우스 클릭하셔가지고 설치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었기 때문에 다음으로 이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원가입하고 계정 발급받기, 우리는 회원가입 이미 했으니까 기다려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서버 입장하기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서버 입장하기는 여기 서버 목록 보기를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은 아까 전에 우리 충북 이노크래프트.com 치셨을 때 들어온 홈페이지에서 이제 보호수 아까 전에 우리 준비물 챙기기보다 조금 더 내려가시면은 여기 서버에 입장하세요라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이벤트 서버 이렇게 나오는데 이 영어 교실을 등록하시려면 먼저 현재 서버에 들어가셔야 돼요. 자, 현재 서버에 들어가시기 위해서 여기 있는 뭐 현재 1 들어가셔도 되고 2 들어가셔도 되는데 뭐 1로 한번 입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옆에 창에서 이런 페이지가 나오는데 열기 눌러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우리가 깔아놓았던 마인크래프트가 실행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나온 로그인 아이디랑 비번은 우리 회원 가입했을 때 아이디가 아니고 이 사이트에서 우리에게 따로 그 지급을 해주는 아이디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 아까 전에 들어갔었던 페이지 보면 여기 서버에 입장하기 위해 마인크래프트 계정을 확인해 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계정 보기 버튼을 누르면은 그 회사에서 지급해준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것을 옆에 복사하기 버튼 누르셔서 복사하신 다음에 마인크래프트에 붙여 넣으시고 다음, 그 다음에 암호도 써서 암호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다음 하시면 월드에 참여하시겠습니까? 현재 서버, 우리는 이제 가입을 위해서 현재 서버에 들어갈 거니까 확인 눌러주시고 로딩이 되기까지 조금 기다리시면 됩니다. 가끔 뭐 월드에 접속할 수 없습니다나 그런 페이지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이제 X 누르셔가지고 돌아가시면 돼요. 자, 처음에는 이 자리가 아니고 저는 아까 전에 들어왔다가 나갔기 때문에 다시 저쪽으로 왔는데 처음 시작할 때는 여기 큰 나무 아래에서 등장하게 돼요. 네, 자, 큰 나무 아래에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여기 보면은 둘러보면 쪽에 건물이 하나 보입니다. 자, 차세대 뭐 융합기술센터라고 되어 있네요. 거기로 가셔서 오픈 하우스, 뭐 오픈 랩 이런 게 나오네요. 자, 이쪽으로 갑니다. 여기 보면은 뭐 코비라고 안내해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그 오른쪽 클릭하면은 뭐 이런 대사가 나오고요. 2층에 가면은 이제 된답니다. 그래서 2층 올라가는 방법은 여기 계단을 이용하셔도 되고 앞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셔도 되거든요. 엘리베이터 타서 여기 2층 가는 버튼입니다. 오른쪽 클릭하시면은 2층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자, 가면은 여기 안내자가 계시네요. 안내자한테 뭐라고 하는지 보죠. 2층에서는 외국어 역사 투어, 외국어 역사 투어. 네, 우리 어떻게 신청하는지 외국어 역사 투어 신청이라고 돼 있죠. 보셔서 오른쪽 클릭하시면은 외국어 선생님과 역사 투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영어도 배우고 충북의 역사도 배워볼까요? 투어 신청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신청하기 누르시면 여기 스케줄이 쭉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스케줄표를 보시고 여기에 평일에는 오후 4시 그리고 오후 5시 이렇게 두 타임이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토요일하고 일요일에는 오후 2시와 오후 3시에 두 타임씩 진행이 됩니다. 한 타임당 소요 시간은 한 30분 정도 되고요. 내가 시간 되는 시간 고르셔가지고 여기에다가 2021년 12월 31일, 24, 25, 1 여기 휴일은 빼주셔야 되고 12월 27일, 네, 다음 누르시고 희망하는 교육 난이도 초급, 고급 돼 있는데 사실 이 등급은 크게 의미는 없고요. 그 시간 되시는 대로 아무거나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초급 선택하셔도 되고 고급 선택하셔도 되고, 그러면 연락 가능한 이메일 적어달라고 하는데 여기다가 연락 가능한 이메일 적고 이제 다음을 누르시면 이제 날짜 제대로 골랐는지 확인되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은 제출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운영자들이 이 메일을 받아보고 그 안내 문자를 보내드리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안내 문자 받아보시고 이제 참여하시면은 됩니다. 자, 이렇게 그 충북 이노크래프트 무료 영어 투어 프로그램 어떻게 회원 가입하고 신청하는지 알아보았고요.
무료로 진행되는 이 프로그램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